짜잔! 이 블랙이오 슬라임을 샀어요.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
그 걸걸한 목소리를 눌러주겠니? 안녕하세요, 지은이에요. 오늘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된 이유는요, 김순대와 진이 이모의 구독자 이벤트에 당첨이 되었거든요. 정말 감사합니다. 제가 당첨이 되어가지고 10,000원짜리 문화상품권을 받았어요. 문화상품권으로 무엇을 샀냐면요, 하나, 둘, 셋, 짜잔! 이 블랙이오 슬라임을 샀어요. 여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0가지의 슬라임이 들어있고 토핑 두 가지가 랜덤으로 들어있어요. 이 디슬로잉의 가격은요, 놀라지 마세요, 9,900원입니다. 진이 이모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이 감사한 마음으로 블랙이오를 한번 뜯어볼게요. 헉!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? 아우! 이거 빼기 진짜 힘들어요. 주의하세요.
익룡이 왔다 간 줄 알았어.
저 익룡 아닙니다. 와와와와와와 이렇게 되어 있는구나. 여러분 이것 보세요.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여기 슬라임들이 10가지가 있고요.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진주 토핑이랑 별 토핑이었어요. 그럼 이것도 이제 안 까볼 수가 없겠죠? 와, 이게 9,900원이라니 말도 안 돼. 그럼 일단 꺼내봐야겠죠? 와와와와와와 여기만 댕댕 달려있어요. 와, 이 슬라임 진짜 형광 이쁘죠? 제목은 두근두근. 이따가 한번 토핑 섞어봐야겠죠? 그리고 넘나 좋은 맛 펄 슬라임. 그리고 화이어! <laughs> 불 슬라임이고요. 이제 또 위에 게 제일 이쁜 것 같네요. 그러네. 소확행이 무슨 뜻인지 모르겠지만 요 슬라임이고요.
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.
아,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이래요. 뜻은 아주 좋네요. 그래서 그런가 색깔도 되게 이뻐요.
그리고 개꿀잼. 왜 여기 가운데 꿀이 제일 큰지 알겠어요. 꿀이 주인공이니까요. 여기 그래가지고 꿀 3개잖아요. 이 이야기를 알아챈 이유는 저도 몰라요. 오오오오오오. 이 슬라임 되게 베이스가, 아, 이거 버터 베이스네. 이거 슬라임의 이름은 토닥토닥이래요. 그래, 알았어. 토닥토닥. 그럼 이제 4가지밖에 안 남았어요. 빨리빨리. 와와와와우. 이것 보세요. 제가 처음 본 슬라임이에요. 여기만 클리어 베이스에다가 여기 폼폼이들이 들어있어요. 액괴 만들 때도 요걸 녹여서 쓰는데. 그리고 요거의 제목은 콩알콩알이에요. <laughs> 이건 진짜 제목도 신기해요. 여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란색 슬라임에다가 이거 땡땡? 그것은 정답은 이게 레알? 입니다. 후! 이게 뭔 소리야? 그리고 안 부럽다. 이것만 빼면 부럽다. 이것 빼면 안 부럽다. 근데 이게 진짜 클리어 베이스도 아니고 진짜 이상한 베이스예요. 그리고 꽁냥꽁냥 슬라임. 진짜 이건 심쿵한 내용이 달려있는 꽁냥꽁냥. 이렇게 떼주시면 이렇게 둘 같이 떨어집니다. 어우! 요 별토핑, 토핑. 이제 한번 가지고 놀아볼까요? 네! 오늘이 너무 늦었으니까 다음 시간에 해볼게요. 그리고 전 지금 너무 신나는 일이 있거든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! 순대도 안녕!
사랑해.
사랑해!